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다발성 근염 있는 분께서 자주 이제 댓글 남겨주시는데, 이분이 두부, 고추, 피망 같은 것도 먹고 몸에 이상 반응이 없으면 먹어도 되는 거죠? 라고 질문 주셨죠. 두부 같은 경우는 이 콩 종류를 드시고 좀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부도 드시고 나서 반응을 좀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고추, 피망 같은 가지과 식물들이죠. 이 가지과 식물들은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은 상당히 조심해서 드셔야 됩니다. 드시고 나서 이상이 없다면은 조금씩 드시면서 경과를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보통 안 좋은 분들은 고추, 피망 같은 감자, 가지과 식물 드셨을 때 하루 이틀 내로 바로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지과 식물 드실 때 주의하시고요. 드시고 나서 일단 몸에 당장 이상이 없다면 일단 조금씩 드시면서 경과를 보시고, 이분 다발성 근염에 비트를 먹으면 어떠냐고 이제 질문 주셨는데, 비트는 베타인 성분으로 인해서 항산화 항염증 작용이 강하다. 그래서 비트는 다발성 근염이나 자가면역성 질환, 염증 있는 분들은 드시면 도움이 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과량 섭취하시면은 좋지 않으니까요. 적정량 이내로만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량으로 꾸준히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트는 도움되길 바랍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